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3년 11월 2일 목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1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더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주는 여기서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날, 복된 날을 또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선하신 말씀을 통해서 저들을 바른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시려고 하나님이 아침부터 저들의 단잠을 깨워주시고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와 이 시간에 주님이 저들을 위해서 예배해 놓으신 영의 양식인 말씀을 이 시간에 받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예비하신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그 말씀과 함께 하늘의 능력으로 저희 심령들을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나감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16절부터 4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열왕기상 18장 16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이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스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여러분, 세상에서 일반적인 사람들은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겠지라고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대부분 실망만 합니다. 희망적인 소식보다 절망적인 소식들이 훨씬 많이 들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환경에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의 눈을 뜨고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겁니다. 세상을 우리의 시각이 아니라 주님의 시각으로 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면 대부분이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불가능한 상황처럼 보여요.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보면 가능성이 비로소 보입니다. 우리 심령 속에 심겨진 믿음이 하나님의 신호를 볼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광야의 메마른 땅에서도 큰 강물이 흐르는 미래를 봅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은 캄캄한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내일의 희망을 노래합니다. 또 믿음의 사람은 고난 속에서도 장차 회복시켜 주실 축복의 미래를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 찬송합니다. 그러므로 고통과 혼돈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믿음입니다. 엘리야가 활동했던 이 시대는요, 참 암울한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적으로 타락하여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왕까지 바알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바알이 비를 내리는 신으로 여기고 숭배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3년 6개월 동안 대기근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비를 내리게 하는 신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아합 왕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근이 끝날 무렵에 엘리야를 다시 아합 왕에게 보내십니다. 그리고 19절부터 보니까 갈멜산 위에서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을 모으게 하시고 엘리야와 영적 전쟁을 치르십니다. 여러분, 이 영적 전쟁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38절에 보면요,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불이 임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엘리야 선지자에게는 한 가지 해결해야 할 숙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극심한 가뭄으로 고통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늘의 비를 내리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는 열왕기상 18장 1절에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라고 하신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면 굳이 기도하지 않더라도 당연히 이루어질 것이 아닌가 라고 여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와 기적을 언제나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다시 하나님의 불을 내리셨던 갈멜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비를 내려주시도록, 그래서 하나님만이 비를 내리시는 참신임을 보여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약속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약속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엎드려 기도하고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비로소 약속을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 예배드린 이 장소가 엘리야가 약속의 말씀 붙들고 기도했던 갈멜산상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첫째로 힘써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서 기도합니다. 엘리야가 기도할 때는요, 목숨을 건 대결을 끝낸 직후였습니다. 육신적으로는 매우 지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엘리야는 다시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하나님의 불이 내렸던 감격의 자리를 다시 찾은 겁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들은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지만 구별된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성령의 은혜를 받았던 자리, 예배가 드려지는 곳, 교회당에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엘리야는 기도하기 위해서 땅에 꿇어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었습니다. 그만큼 간절함을 가지고 힘써 기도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이처럼 힘써 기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구별된 시간이 필요하고 구별된 장소가 필요하고 더 중요한 것은요, 구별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전심으로 주를 찾으면 주께서 만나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부르짖어 간절히 힘써 기도함으로 하늘의 기적으로 응답하시는 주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믿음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기도하자마자 비가 바로 내린 것은 아니었잖아요. 기도하면서 엘리야는 사환에게 어떻게 말합니까? 바다 쪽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런 징조도 보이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여섯 번째 기도하고 또 가서 보라고 할 때까지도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다시 기도하죠. 주여, 이 백성을 긍휼히 여기셔서 비를 내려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세 번, 네 번, 일곱 번까지 계속합니다. 엘리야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기도합니다. 응답이 있을 때까지 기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다가 너무나 쉽게 포기해버릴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응답하실 때까지 해야 하는 것이 바로 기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답답하고 실망스러워도 끝까지 기도하는 것을 멈추면 안 된다는 겁니다. 계속하다 보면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원하는 때를 기다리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믿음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일곱 번째 사환을 보냅니다. 그런데 사환의 대답이 이전과는 조금 다릅니다. 44절 말씀 보니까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손바닥만한 구름은요, 넓은 바다 위에 떠 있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그때 사환은 그 구름이 너무나 작아서 저것이 구름인지 아닌지도 잘 몰랐을 겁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구름이 일어나는 것 같다라고 한 겁니다. 어쩌면 사환이 잘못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냥 무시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44절 하반절 말씀 보면 엘리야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3년이 넘도록 비가 오지 않았던 땅입니다. 그런데 그 뜨거운 태양 아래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엘리야와 사환이 본 것은 손바닥만한 지극히 작은 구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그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을 보고도 큰 비가 내릴 것을 믿었던 겁니다. 마차가 가지 못할 정도로 엄청난 비가 퍼부을 것을 믿음의 눈을 뜨고 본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늘의 기적을 일으키는 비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도하는 엘리야를 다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3년 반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아서 기근으로 고통받고 있던 백성들도 다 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신 이유는요, 물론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엘리야가 드린 믿음의 기도를 보시고 응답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도 처음 기도할 때부터 이런 믿음이 생긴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나 처음과 동일한 마음으로 끝까지 간절히 힘써서 기도하다 보니까 이런 믿음이 점점 점점 생긴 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게 된 겁니다. 지금은 비록 작은 구름이지만 주님께서 엄청난 비구름으로 변하게 하셔서 큰 비가 오게 하실 것을 확신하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을 보고도 큰 비가 내릴 것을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을 통해 하늘의 기적을 일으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지금 삶이 힘들고 불확실하고 어렵더라도 부르짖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코 환경이나 문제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렵고 힘든 그 환경과 문제까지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전능하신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 앞에 보이는 것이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일지라도 실망하지 말고 그 작은 구름이 큰 비를 내리는 큰 구름이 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끝까지 힘써 기도함으로 하늘의 기적을 체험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환경이나 문제를 만나도 낙심하기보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는 믿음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응답이 없다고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응답이 보잘것없어 보여도 그것이 더 큰 응답으로 나타날 것을 믿고 끝까지 기도함으로 하늘의 기적을 체험하며 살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 전도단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전교인 야외 행사를 위해서 특별히 날씨와 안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공예배 회복을 위해서 세례식과 성찬식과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각 구역과 남녀 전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군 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의 앞날을 위해서, 성사님들 가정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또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